비닐하우스, 유리온실, 축사 등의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하여 원격 자동으로 작물과 가축의 생육 환경을 유지 관리하는 농장, 스마트팜. 하지만 전체 시설 원예 하우스 농가 중 스마트팜 시설을 도입한 농가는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그 물음의 해답을 찾아가는 기업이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이디 대표 오준입니다. 저희는 보급형 스마트팜을 개발, 시공, 유지관리하는 기업입니다. 우리 지역은 주로 소규모 하우스들이 많은데 다들 궁금해하십니다. 이 작은 하우스에도 스마트팜이 가능해? 시설도 복잡하고 비용이 너무 비싸지 않나? 간혹 스마트팜이 뭔데? 라고 물으시는 분도 있습니다. 에스이디는 소규모 하우스에도 부담 없이 스마트팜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농가들이 꼭 필요한 기능만을 탑재하여 자체 개발하였죠. 팜쟁이 스마트팜입니다.
팜쟁이 스마트팜은 크게 모든 작동을 제어하는 아이씨티 통합 컨트롤러와 하우스의 외부와 내부를 살피는 아이피 카메라, 온습도와 이산화탄소 등을 측정하는 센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팜쟁이 스마트팜 앱을 핸드폰에 설치하면 모든 준비는 끝! 원격 제어 관리와 실시간 모니터링은 물론 이상징후 포착 시 실시간으로 알림까지 보내줍니다.
하나하나 일일이 살피지 않아도 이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농장 관리를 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스마트팜이 이렇게 쉽고 편리할 줄 알았다면 진작 할 걸 그랬어요.
단 몇 시간만 투자하면 평범한 농장이 스마트팜으로 변신! 팜쟁이 스마트팜, 꽤 스마트한데요?
저희 에스이디는 제품 설계부터 현장 설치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총괄함으로써 고품질, 고성능의 제품을 농가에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자체 기술을 보유하고 사업화함으로써 신속한 상황 대처가 가능합니다.
이처럼 자체 기술 개발로 보급형 스마트팜 시장을 선도하는 에스이디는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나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사회적 목적을 실현하는 고용노동부 장관 인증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익 추구도 중요하지만 기업이 사회적 문제 해결에 앞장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팜쟁이 스마트팜 역시 고령화로 인한 인력 부족에 시달리는 농가에 활력과 효율성을 북돋아주는 시스템이니까요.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우리 농가의 새로운 희망이 되어주고 사회와 상생하는 기업 에스이디의 내일이 더욱 기대됩니다.